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학을 가르치는 조성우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정적분의 정의, 그 필수예제 문제 풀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씨를 만족시킬 때 에프 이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어, 자, 지난 시간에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라는 건 자, 바로 의미하는 게 뭐라고 했어요? 에프엑스를 아들이라고 한다면 네, 아빠들을 구하는 거죠. 네. 그래서 에프엑스의 아빠 에프엑스, 그리고 혼자가 있는 건 아니니까 아빠들이 한둘이 아니어서 네, 부정적분은 이렇게 에프엑스 플러스 씨로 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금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씨가 어, 이거 에프엑스 더하기 c, large 에프엑스 더하기 씨인 거기 때문에요. 어, 결과적으로 얘를 아빠와 아들 간의 관계는 어땠어요? 자, 아빠를 미분하시면 아들이 된다고 했죠? 어, 그래서 요 아빠를 미분합시다. 아빠를 미분하시면 어떻게 돼요? 자, f prime x는 자, 육 엑스 마이너스 오가 나오게 돼서 예, 얘가 바로 에프엑스였던 겁니다. 따라서 에프 이는 바로 십이 빼기 오니까 칠이다. 이렇게 정답 써주시면 되겠어요. 다음에 이 번입니다. 등식 integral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디엑스가 b 세제곱 마이너스, 아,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씨엑스 더하기 이를 만족시키는 상수 에이비씨의 값을 어, 한번 더 해보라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식이 integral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이 bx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씨엑스 더하기 이다. 음, 자, 얘가 아들이고 그리고 얘가 아빠입니다. 음, 그래서 아빠를 미분하시면 아들이 되는 거였었죠. 그래서 아빠를 한번 미분해 보시면 이거 미분하시면 어떻게 돼요? 자, 삼 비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씨입니다. 네, 그게 바로 요 아들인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었다. 자, 그럼 차례대로 삼 비는 육이니까 b는 이겠고요. 사는 a니까 a는 사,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c는 삼이 되므로 결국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다 합하셔서 구가 나오게 될 겁니다. 음, 정답은 구입니다.
그죠? 네. 다음에 문제 일 다시 일 번부터 쭉 풀어볼게요. 자, 문제 일 다시 일 번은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가 어, 다음과 같은 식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에프 일 값을 구하여라. 자, 얘가 아들이고 그 다음에 얘가 아버지이기 때문에요. 아버지를 미분하시면 아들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아버지 미분합니다. 그러면 자, 아버지를 미분하시면 즉 에프엑스인데 아들은 바로 자, 이 미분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x입니다. 이게 바로 에프엑스였던 거니까요. 문제의 정답 에프 일 값은 일 빼기 일이 돼서 영이 된다. 음, 그래서 정답 영인 거 간단하게 나옵니다. 다음에 이 번입니다. 자, 일 다시 이 번 integral 요게 요거다. 그리고 만족시키는 에이비씨에 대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여라. 자, 아버지를 미분하시면 아들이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 미분하겠습니다. 자, 삼 비엑스 제곱 더하기 이 씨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게 바로 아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a였으니까요. 자, 차례대로 삼 비는 삼이니까 b는 일, 이 씨는 사 엑스니까 c는 아, 잠깐만요. 이 씨엑스죠? 이 씨엑스였죠, 이거. 죄송합니다. 미분을 잘못했어요. 이 씨엑스죠. 음. 그러면 이 씨가 사니까 이, 어, 저기 c는 이가 되겠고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일은 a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다. 음. 그래서 a와 b, c를 다 더하시면 정답은 이다. 이렇게 하셔서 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삼 번입니다. 삼 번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integral 엑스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가 요와 같은 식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에프 삼을 구해봐라 라고 돼 있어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아버지를 미분하시면 아들이 되기 때문에요. 이게 요만큼의 아들이죠. 음. 음, 이게 아들입니다. 그러면 저거 미분합시다. 미분하시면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가 나오게 되겠고, 자, 요 식은 어, 식, 아버지를 식 정리를 조금 해보시면, 어쨌든 요게 그 아들인데요. 음, 이게 아들인데 식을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시면은 어, x로 묶어주시면요. 아, 육 엑스로 묶어볼까요? 육 엑스로 묶으시면은 육 엑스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입니다. 근데 그게 바로 지금 요 아들과 똑같으니까 아들 에프엑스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여가지고요. 네, 결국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똑같고 지금 현재 다항함수 에프엑스라고 되어 있었으니까 네, 에프엑스는 육 엑스였던 거네요. 음, 그래서 알게 됐습니다. 아, 에프엑스는 육 엑스였구나. 그랬을 때 에프 삼을 구해봐라. 네, 에프 삼은 열여덟이 나오게 될 것이다.
됐고요. 다음입니다. 문제 일 다시 사 번입니다. 어, 함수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이 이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녀석의 아버지가 얘라는 거죠. 음. 그랬을 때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삼, 에프 프라임 영은 사다. 어, 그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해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에프엑스가 아들이고요. 그리고 아빠가, 어, 아빠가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빠와 아들 간의 관계는 아빠를 미분하시면 아들이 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아빠를 미분합니다. 아빠를 미분하시면 아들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되면 여기 나와 있는 조건들로 에프 영은 우선 마이너스 삼이라고 나와 있고요. 에프 프라임 영은 사라고 돼 있어요. 아, 그럼 에프 프라임이라는 식도 필요하겠네요. 그럼 에프 프라임 x는 육 엑스 플러스 이 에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에프 프라임에다가 영 집어넣으시면 이 에이가 나오는데, 근데 그게 여기 문제에서 사라고 돼 있었죠. 아, 따라서 a는 이라는 거를 우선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a는 이다. 다음에 여기 a는 이인 걸 적용하셔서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어, 사 엑스 플러스 b인데요. 이게 에프엑스인데 f에다가 여기다 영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삼이 나온대요. 어, 그럼 영 집어넣으시면은 이게 영 더하기 b가 되죠. 예, 그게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니까 b는 마이너스 삼이다. 그래서 음, 음, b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문제에서 a 더하기 b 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a와 b를 더하시면요. 네, 정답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음. 자, 다음 가겠습니다. 자, 부정적분과 미분과의 관계 필수예제 이 번입니다. 어, 필수예제 이 번, 일 번부터 한번 보시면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자, 요거는 뭐예요? 에프엑스를 먼저 적분한 다음에 그 다음에 미분합니다. 어, 자, 제가 이거 어제 저번 시간에 했었죠. 어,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에프엑스를 먼저 적분한 다음에 미분하는 것은 뭐랑 똑같다고 했냐면 그냥 에프엑스 자신과 똑같다라고 했습니다. 어, 왜 그랬냐면 요 녀석 자체가 large 에프엑스 더하기 씨인데 어, 그거를 미, 저, 미분하겠다. x에 관해서. 그러면 얘를 결국 에프엑스 더하기 c를 미분하시면요, 결국 그냥 에프엑스가 나오잖아요. 어, 그래서 그냥 에프엑스였던 겁니다.
됐습니까? 네. 꼭 외울, 외우는 게 사실 좋지만 외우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이렇게 즉석에서 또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 음. 아, 그러면 결국 문제에서 알려준 건 요 값, 즉 에프엑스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라는 걸 알려준 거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문제 정답 에프 일 값은 네, 삼 빼기 일이어서 이다. 네, 그래서 정답은 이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 번 에프엑스가 자, 요 함수를 먼저 미분하시고서 그 다음에 적분한 걸 생각하겠대요. 어. 자, 요런 경우는, 요런 경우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그 integral 자, d dx 그리고 fx 한 다음에 dx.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우선은 요 에프엑스를 미분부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적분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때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요거 값은 어떻게 되기로 했냐면 요 에프엑스가 그냥 나오되 fx 더하기 적분상수 c까지 같이 더해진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이것도 이유 한번 간단하게 보시면은 자, 에프엑스를 먼저 x에 대해서 미분합니다. 그럼 요거는 f prime x가 되게 되겠고요. 그거를 이제 적분하게 될 텐데 그거를 적분하게 될 텐데 자, 얘를 적분한 것은 어, 얘를 아들이라고 한다면 아버지는 에프엑스죠. 어, 근데 아버지가 한둘이 아니기 때문에 fx 더하기 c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fx 자리에 fx 자리에 누가 들어가 있냐면요. 지금 x 세제곱 마이너스 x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도 어, x 세제곱 마이너스 x가 들어가 주시면 돼요. 음, 요게 어, 어, 근데 요 전체를 우리가 여기서 뭐라고 하기로 해서 요 전체를 에프엑스라고 하기로 했기 때문에 결국 어, 요 녀석이 에프엑스였던 거죠. 음. 문제에서 힌트를 줬습니다. 에프 이는 칠이래요. 어. 그래서 에프 이는 여기다 이 대입하시면 팔 빼기 이 더하기 씨다. 즉 육 더하기 씨다. 근데 문제에서 그게 칠이라고 나왔었기 때문에 따라서 적분상수 씨는 일이었다는 걸 확인하게 됐고요. 여기 일이라고 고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에프 마이너스 이 값이 뭐냐 물어봤기 때문에 네, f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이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팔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 돼서 결국 마이너스 오가 최종적인 정답이 될 겁니다. 음, 그쵸? 마이너스 오 나왔죠. 음, 좋아요. 자, 다음에 이 다시 일 번입니다. 이 다시 일 번. 어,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d dx, 자, 에프엑스를 적분한 다음에 미분할 것이다. 그게 여기 나왔다. 자, 이거 적분한 다음에 미분한다는 거는 어, 자, d dx 그리고 integral fx dx는 자, 이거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그냥 에프엑스로 된다고 했죠. 음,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에프엑스를 바로 그냥 준 거예요. 에프엑스가 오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다. 어, 그래서 에프이 값을 물어봤습니다. 이 대입하시면 팔, 오, 사십 빼기 사, 이, 팔. 그래서 정답은 삼십이가 나오게 되겠다. 음. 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이 번입니다. 어, 함수 f가 이렇게 integral dx, ddx 이거 미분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적분을 하는 거였죠. 자, 이때는 어떻게 된다고 했냐면 ddx 해놓고, 아, 아니죠. integral 해놓고, 자, 안에 미분을 먼저 합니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이거를 마지막에 적분할 거니까, 자, 이건 어떻게 된다고 했냐면 내용물이 그냥 그대로 나옵니다. 어, 내용물이 그대로 나오되, 자, 어쨌든 마지막 한 개 적분이기 때문에 적분상수 c 값도 같이 붙여서 나오게 된다는 거. 네, 요거 잊지 마시고요. 문제에서는 요거를 에프엑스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얘가 바로 에프엑스였던 거예요. 문제에서 에프 일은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요. f에다가 일 집어넣으시면요. 어, 일 빼기 삼 더하기 c인데, 즉 마이너스 이 더하기 c인데 문제에서는 에프 일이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따라서 c는 삼이라는 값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여기다가 c 대신에 삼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에프 마이너스 일 물어봤어요. 그래서 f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합시다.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시면요. 마이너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삼이다. 음, 그래서 없어져서 결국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다. 됐고 다음입니다. 삼 번입니다. 자, 이 다시 삼 번. 어, 에프엑스가 일와 같대요. 어, integral 요거, 그러니까 적분을 먼저 하고서 미분을 한대요. 자, 이거 어떻게 나온다고 했냐면 요 안에 있는 녀석이 그냥 그대로 나온다라고 했어요. 음, 요거는 그래서 바로 보자마자 에프엑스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된다고 쓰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아니죠. 이게 아니죠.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자, 뒤에 거는 삼 엑스 제곱을 미분 먼저 한 다음에 적분을 할 거라서요. 어, 얘가 그냥 나오기는 하는데, 얘가 그냥 나오기는 하지만 삼 엑스 제곱에다가 적분상수 c까지 같이 붙여서 나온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에프엑스는 결국 이거 더해주시면 오엑스 제곱, 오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c가 나오게 돼요. 어, 그리고 에프 영은 일이라고 해야 됐기 때문에요. f에다가 영 대입하시면, 영 대입하시면 그게 c 바로 나오는데요. 그게 일이었던 겁니다. 음, 그래서 c 값은 일이었네요. 음, c 값은 일이었다. 음.
자, 따라서 여기서 문제에서는 f 마이너스 일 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합시다. 여기 에프엑스였으니까 마이너스 일 대입하시면은 오 더하기 삼 더하기 일, 즉 구가 되게 될 것이다. 정답은 구입니다. 다음에 사 번입니다. 어, 에프엑스가 지금 미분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적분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요 에프엑스는 요 내용물이 먼저 그냥 나옵니다. 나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적분상수 c를 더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요 함수가 최소값이 오가 나온대요. 자, 요거 몇 차 함수입니까? 그쵸? 이 차 함수죠. 어, 이 차 함수인데 최소값이 오가 나왔다는 얘기는 그냥 보란듯이, 예, 보란듯이 여기가 바로 어, 함수값이 오가 나온다라는 얘기가 될 거예요. 음. 아, 그러면 여기 꼭지점 좌표를 생각해 봅시다. 자, x가 어디일 때 꼭지점에 저기 오가 나온다는 건지 살펴보시면, 자, 요거 완전 제곱꼴로 하면 꼭지점의 좌표를 빠르게 알 수 있죠. 그래서 요거 완전 제곱꼴로 표시하면, 자, 딱 보라는 듯이 보이시면 좋은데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더하기 c가 돼서 결국 얘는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다음에 더하기 c 빼기 사였던 겁니다. 즉 꼭지점의 좌표가 꼭지점의 좌표가 이 씨 마이너스 사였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이, 예, 여기가 씨 마이너스 사였던 겁니다. 따라서 오는 씨 마이너스 사이기 때문에 c는 구라고 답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c는 구이기 때문에 자, 여기 에프엑스 값은 여기 구가 되겠죠. 음. 자, 그래서 에프엑스를 구하시오여서 에프엑스는요, 음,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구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좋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여기 필수예제 문제를 좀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부정적분의 계산 어, 개념에 대해서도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